여러분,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참새가 죽어도 짹한다. 이 말은 아무리 작고 약한 존재라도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목소리를 낸다는 뜻입니다. 우리도 참새처럼 작아지는 순간이 있죠. 강한 상대 앞에서 주눅 들거나 내 의견이 무시당할 때, 심지어 포기하고 싶을 때도요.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참새처럼 마지막 짹 소리를 내야 합니다. 손자병법 허실편에서는 강한 적의 허점을 파고들어라고 했습니다. 약해 보여도 포기하지 않고 틈을 노려야 합니다. 군쟁편에서는 작은 병력으로도 기습을 통해 승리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약점은 강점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잊지 마세요. 침묵은 동의가 아닙니다. 부당함에 맞서 작게라도 목소리를 내세요. 포기는 가장 쉬운 선택입니다. 마지막 끈기를 발휘하면 길이 보입니다. 마치 쥐구멍에도 볕들 날 있다는 속담처럼요. 지금은 힘들어도 언젠가 당신에게도 기회가 올 겁니다. 당신의 존재를 잊지 마세요. 당신의 목소리에는 힘이 있습니다. 더 이상 작아지지 마세요. 당신 안의 참새가 힘차게 짹하고 외칠 때입니다. 당신의 삶을 승리로 이끄는 지혜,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